One day, one lesson.
네, 이제 후렴 부분으로 들어가는데 사실은 리듬 전체 그 패턴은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요. 중요한 사항들이 이제 몇 개 나와요. 그래서 open chord string이라 그래서 open string chord voicing. Open string이라 하면 개방현을 이용한 코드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. 자, 후렴 부분 하늘을 달려. 그 다음은 코드가 B sus4 코드입니다. B sus4 코드를 어떻게 잡으시냐면 요렇게 보시면 1번 손가락이 이 부분, 5번 줄에 E 플랫, 그리고 여기 두 줄, 요런 사운드가 나셔야 됩니다. 6번 줄은 소리가 안 나셔야 돼서 mute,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손가락으로 약간 살짝 걸쳐주면 mute가 되죠, 이렇게. 그래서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, 요 부분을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스트로크 수법은 똑같고요. 한 번 더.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, 여기까지 연습. Open string 코드가 이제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한번 익숙해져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